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교육적인 컨텐츠를 전해드리고 현재 시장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이 채널의 기본 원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는 순전히 교육 목적으로 시장을 살펴보고 함께 배우기 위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리는 어떤 내용도 투자 조언이 아닙니다. 자, 그럼 바로 비트코인 업데이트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 조정 구간에 있다는 건 지금 시장이 조정 구간에 있다는 건 모두가 이미 알고 계시죠? 사실 이건 모든 트레이딩 시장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기본적인 흐름입니다. 큰 움직임이 나오기 전에 시장은 에너지를 흡수하고 모멘텀을 쌓는 과정이 꼭 필요해요. 최근에 비트코인이 무려 12만 6천 달러의 새로운 사상 최고가를 찍었는데 솔직히 많은 사람들에게 예상 밖의 움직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2, 3년 동안 비트코인을 2만 달러 근처부터 들고 있던 많은 고래들이 12만 6천 달러 부근에서 자연스럽게 차익 실현을 했어요. 큰 보유자들이 수익 실현을 시작하면 매도 압력이 높아지고 매도 압력이 강해지면 시장이 내려가는 건 너무나 당연한 흐름이죠. 그래서 제 의견으로는 그냥 이 조정이 어디까지 이어지는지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다고 봅니다. 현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인내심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이야말로 타이트한 익절 구간과 정확한 스탑 로스를 설정해서 자본을 보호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알트코인은 항상 시장의 왕이라고 불리는 비트코인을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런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비트코인이 1%만 올라가도 알트코인은 10%까지 뛰어오를 수 있고, 반대로 비트코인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알트코인은 훨씬 더 빨리 하락한다는 말이죠. 지금 시장에서 보이는 움직임이 바로 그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최근 상승장에서 수익을 냈다면 그 수익을 즐길 시간이지 내려가는 흐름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시기가 아닙니다. 시장 조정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규칙이고 큰 상승 전에는 항상 나타나는 과정이에요. 이 과정을 통해 차트가 리셋되고 불필요한 과열이 정리되는 역할을 하죠. 이제 XRP 이야기를 해볼게요. 시장 전체와 마찬가지로 XRP도 비트코인 조정에 반응하고 있지만 여전히 자신의 구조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XRP에서 특별하거나 걱정할 만한 움직임은 전혀 없어요. 그냥 전체 시장 심리를 따라 움직이고 있을 뿐입니다. 비트코인이 안정되기 시작하면 XRP도 자연스럽게 다음 방향성을 보여주기 시작할 거예요. 여러분, 리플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지금 리플은 실제로 굉장히 중요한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업데이트는 싱가포르에서 새로운 규제 승인을 받았다는 점인데요. 싱가포르 통화청 MAS가 리플의 라이선스를 공식적으로 확대해줬고, 이로 인해 리플은 더 다양한 디지털 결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XRP와 연계된 서비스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 승인은 리플이 글로벌 금융 중심지에서 더 신뢰받고 더 인정받는 기업이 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리플은 기관 대상 서비스도 확장하고 있는데 특히 custody 시스템과 결제 인프라를 강화하면서 더 큰 규모의 사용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리플은 지금 기초 체력을 단단하게 다지면서 앞으로의 대규모 도입을 대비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짧게 시장 업데이트를 알아봤습니다. 지금 보이는 조정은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비트코인은 큰 사상 최고가를 찍은 후 잠시 식어가는 단계에 있어요. 알트코인들은 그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 XRP는 안정적으로 구조를 유지하고 있으며 리플은 배경에서 꾸준히 개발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걱정할 만한 부분은 전혀 없어요. 시장이 원래 이렇게 움직이는 겁니다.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교육 컨텐츠 기대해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